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060 치타TV 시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다시 old K-pop cover 시간이네요. 요즘 제가 나훈아 씨의 초창기 히트곡들을 <laughs> 차례대로 불러보고 있는데요. 이제 거의 다 왔네요. 나훈아 씨, 물론 나훈아 씨의 노래들이 여러 곡이 있습니다만, 저는 주로 나훈아 씨가 20대 초반 시절 데뷔하고 나서 이게 히트를 데뷔하고 나서 히트했던 노래들 위주로 지금 한번 불러보고 있는 겁니다. 그 뒤에 뭐 무슨 대동강 편지라든가 뭐 여러 가지가 이게 뒤에 뭐 영화, 뭐 영화인가요? 영화 영이라는 노래, 그런 노래도 제가 좋아하긴 하는데 그거는 이제 나훈아 씨 이제 약간 이제 중후반 대로 넘어가면서 히트친 노래들이고, 제가 지금 부른 노래는, 지금까지 부른 노래들은 나훈아 씨 20대 초반에서 중반, 그때 한참 나훈아 씨 인기 최고일 때, 그때 그 노래들을 지금 불러봅니다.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이제 두 곡 남았네요. 오늘 강촌에 살고 싶네라는 곡을 한번 불러볼까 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가지마오가 이제 마지막 곡이 될 것 같아요. 가지마오, 그런 노래들이 이제 대체적으로 저 나훈아 씨 초창기에 히트를 많이 시켰던 노래들입니다. 이 강촌에 살고 싶네라는 노래도 이 나훈아 씨의 초반 히트곡 중에 하나죠. 제목 그대로 참 이 향토색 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나는 노래입니다. 강촌에 살고 싶네. 뭐 이 말만 들어도 참, 말만 들어도 좋습니다. 기분이. 여러분들은 뭐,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뭐 강촌에 살고 싶네 하는 그런 마음이 드신 적이 있으신지요? 저는 뭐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물론 저희 도예지에 살고 있습니다만은 마음은 강촌에 살고 싶어요. 싶죠. 그렇지만 이제 현실이 그게 여건이 그게 되지 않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가끔가다 이제 여행이나 다니면서 강촌으로 놀러 가는 거지. 예. 거기 가서 눌러 살 수는 없어요. 그 뭐, 예? 물론 언젠가나 또 그렇게 될 날이 모르죠. 뭐 사람이 뭐 인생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예. 저는 저 외갓집이 여기 바로 옆 동네 그 옛날에 여기 저 대전에 여기 저 호동이라고 있는데, 호동이 이제 중구 호동이에요. 호동이 이제 옛날에 이게 범호자 호동이거든요. 그게 이제 범골, 옛날에는 범골이라고 했어요. 거기는. 그리고 이제 충청도 거기 그 동네 사시는 분들은 범골을 범골이라고 안 하고 또 벙굴이라고 해요. 벙굴. 그러니까 범골을 갖다가 그렇게 발음을 안 하고 벙굴이라고 했었죠, 옛날에.
거기가 보문산 자락인데 거기가 그 남신애들 그 집성촌입니다. 옛날서부터. 그 저희 어머니가 그 거기서 이제 나셨는데 거기가 지금도 남씨들 집성촌인데 지금은 많이 이제 외국 사람들도 많이 와서 들어와 살더라고요. 예, 어릴 때 거기 어릴 때 완전 뭐 70년대 초반 그때 제가 외가댁으로 많이 놀러 갔었는데 그때는 거기가 완전 깡촌했어요. 지금 뭐 대전시 호동, 번듯한 대전시 호동이지만 뭐 그때 전기가 안 들어오고 70년대 초반인데 전기가 안 들어오고 초가집이 막 완전 민속촌이었다니까요. 민속, 응? 초가집 뭐 에다가 뭐 그 어저 벼농사 같은 것도 완전 약도 안 치고 그냥 막 그냥 짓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메뚜기들이 엄청 많죠. 메뚜기 뭐 거기 가서 저 여름에 여름방학만 되면은 거기 가서 메뚜기 나라 훑어가지고 메뚜기 잡아가지고 깨워가지고 그 부듬 저 꼬먹는 게 일이었죠. 예, 아이고 이거 노래를 불러드려야지 우선. <laughs> 예, 노래 불러드리고 얘기를 좀 더 하겠습니다. 예, 강촌에 살고 싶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날이 새면 물새들이 시름없이 나르는 꽃 피고 새가 우는 논밭에 묻혀서 씨 뿌려 가꾸면서 땀을 흘리며 냇가에 늘어진 버드나무 아래서 조용히 살고 팔아 강촌에 살고 싶네.
해가 지면 뻐국새가 구슬프게 우는 밤, 희미한 등불 밑에 모여 앉아서 다정한 친구들과 정을 나누고 흙냄새 마시며 내일 위해 일하며 조용히 살고 팔아 강촌에 살고싶네. 네, 완전 토속적인 된장 냄새가 나는 그런 노래죠. 예. 그렇습니다. 제가 이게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이 대전시 중구 호동 거기가 옛날에 범골인데 범골을 갖다가 충청도 사람들은 범굴이라고 합니다. 범굴, 범굴, 그 보문산 자락이에요. 근데 거기 이제 제가 어렸을 때 거기 가서 이게 메뚜기를 그때는 이제 농약도 안 치고 살던 시대예요. 그때도 70년대 초반인데도 농약을 안 치고 이제 그냥 키우니까 메뚜기들이 막 나락마다 막 따닥따닥 붙어 있네. 따닥따닥. 예. 그거 뭐 그냥 훑으면 메뚜기예요. 훑으면. 뭐 메뚜기를 이렇게 <laughs> 훑어가지고 나락 있잖아요. 그 뭐 강아지 풀이다 해도 돼요. 강아지 풀도 이게 길잖아요. 강아지 풀. 강아지 풀이나 이게 나락에다 해도 되고. 근데 강아지 풀에다 많이 하는구나. 강아지 풀 뽑아가지고 강아지 풀에다가 이게 이 메뚜기를 이렇게 배를 갖다 칙 이제 꼽는 거예요. 이게 축축축축 꼽으면 그냥 이 메뚜기가 샥 묶여 있지. 이제 엮어져 이제 꽂혀 있는 거죠. 예? 꽂혀 있는 거죠. 그걸 이제 들고 와 달랑달랑 들고 와가지고 그때도 저기 그때 봉굴 거기가 우리 애갓집 그 동네가 거기는 전기불도 안 들어오던 시대니까 호롱불 켜고 살던 시대예요. 정말이라니까요. 그때 거기 호롱불 켜고 전부 초가집이었어요. 초가집이었고 호롱불 켜고. 그래서 거기는 당연히 아궁이죠. 전부 아궁이. 저 산에 가서 그 솔가지 나무 이렇게 해가서 이게 우리 외삼촌들이 솔가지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솔가지 놓고 저 아궁에다가 이제 불 때 가지고 그리고서 이제 타닥타닥 해가지고 이제 뭐 가마솥에다 밥 해 먹고 그러던 시대를 완전 조선 시대예요. 그때 완전. 이제 그래서 거기 그 훑어가 메뚜기 훑어가 와가지고 이렇게 뭐, 어? 뭐야 그 아궁이에다가 이게 구면은 따닥따닥 하면서 그냥 노리노랗게 익는 그 냄새가 아주 죽여줍니다. 그 메뚜기 노리노랗게 익는 그 뭐 술집에서 먹는 메뚜기 그 맛은 뭐 저리 가라. 저거는 완전 그건 맛도 아니더라고요.
그걸 갖다 이제 이렇게 다 이제 너리 너리 입으면은 그걸 갖다가 그냥 막 다른 사람 뺏어 먹을까 막 그냥 <laughs> 그 아궁이 앞에 앉아가지고 다 그런 기억이 나네요. 할 말이 많네요. <laughs> 어린 시절 추억입니다. 그때 이제 그래서 그리고서 70년대 중반쯤 되니까 그때 이제 새마을운동이 일어나면서 새마을운동 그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새마을운동이 일어나면서 이제 전기가 들어오고 이제 초가집도 개량하고 뭐 초가집도 개량하고 이제 그런 시대가 된 거죠 그때. 그때 참 외갓집에 가서 참 여러 가지 참 재밌는 일이 많았었는데 우리 외갓집이 거기가 앞에가 또 개울물이 흘러요. 그 뒤는 또 산이고 그 완전 배산 임수 그 동네거든요. 아주 살기 좋은 동네인데 그 동네가 지금은 그 물도 많이 오염이 됐더라고요. 거기가 참 세상이 변하다 보니까 옛날에는 거기가 저 가재도 있었는데 가재도 맨날 잡아가지고 우리 외삼촌들이 가재 잡아가지고 그 가재 그 저 된장찌개에다가 가재 넣으면 그냥 가재가 빨갛게 익거든요. 그 빨갛게 익으면 그걸 그 저 우리 외할머니가 그 이렇게 <laughs> 젓가락으로 화로 뿌리다 그걸 데워요. 또 화로 뿌리다 데우면 된장찌개를 그 빨갛게 익은 가재를 갖다 이렇게 꺼내가지고 제 숟가락에다 얹어줘요. 제 할머니가. 그러면 저는 그걸 갖다 이렇게 먹으면 그냥 아드득 아드득 깨물어 먹는 맛이 참 기가 막혔는데 이제 그런 시절이 다 가버렸네. 이제 뭐 두 번 다시 그런 시절 없네. 아이고 지금 10분이 넘었습니다. 네, 나훈아 씨의 강촌에 살고 싶네 불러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가지마오라는 노래를 불러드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혜은이 씨 노래로 한번 넘어가 볼까 합니다. 혜은이는 제가 이제 이 세상에서 태어나가지고 처음 짝사랑, 처음 제 첫사랑이나 마찬가지인 여자죠. <laughs> 예. <laughs> 가슴이 설레네요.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네.